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우리나라가 세계 일 위 수준의 성능을 가진 첨단 무인드론 개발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현재 우리 군은 기존에 보유한 구형 공격기 중 일반형 백여 대를 개량하지 않고 퇴역시킨 뒤에 그 자리를 대체할 국산 공격 무인드론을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할 국산 무인드론은 한국 최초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에이에프씨에스를 탑재하기로 했는데요. 즉 미래 전장에서 필수적인 무인기 형태로 진화가 가능해졌으며 한국의 방산기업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기술을 결합시켜 한국형 무인드론의 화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겠다고 선포했고 이와 관련된 영상을 공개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인드론의 성능 재원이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고 있다는 게 확인되었는데요. 우선 국산 무인드론에 탑재할 엔진은 보통 이천이백에서 이천오백 정도 총마력의 고성장 터보샤프트 엔진을 장비합니다. 이 엔진은 이천 마력이 되지 않는 미국의 지에이티 칠백 엔진을 탑재한 리퍼 공격 무인드론 대비 기동성이 매우 우수한 성능으로 꼽힙니다. 또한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탄 이백사십 발을 시작으로 공대공 미사일 같은 각종 한국산 공대지 무장을 탑재할 수 있으며 무인드론이 가진 본연의 전투 능력도 상당하군요. 무장창에는 오 세대급 대전차 미사일인 천검 미사일을 네 발 이상 탑재하며 부무장으로는 기관포와 함께 무인드론이 두 대 이상 탑재되는 것 아니냐는 군사 전문가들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한국형 차세대 무인드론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를 운용하는 한국 공군과의 협동전 능력을 강화하고 국산 링크 헤이헤더에 새로운 K링크 데이터 모델을 추가 장착한 것이 특징인데요. 이것은 전 세계에 존재하는 공격 무인드론 모델로서 가장 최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계획을 뒷받침해줄 강력한 증거로 작년 십이월 충격적인 폭로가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역시 차세대 무인드론 개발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국방부는 예전부터 미국산 무인드론을 벤치마킹해 한국 지형에 맞춘 한국형 국산 무인드론이 필요시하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우려에 목소리가 적지 않은데요. 이제 소형 무인드론 소리개를 완성해 무인드론 시장에 발을 디딘 대한민국이 곧바로 미국도 아직 개발하지 못한 초고성능 사양의 차세대 무인드론 개발에 나서는 것이 과연 가능하겠냐는 것입니다. 이러한 걱정으로 인해 한국의 항공기 시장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런데 협상의 마지막 대목이 또 다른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바로 한국의 차세대 무인드론의 개발인데요. 계단식으로 점진적인 개발을 통해 한국군이 운용할 차세대 무인드론의 개발 계획안이 심상치 않습니다. 사실 현재 상황에서는 찬성파와 반대파 모두 근거 있는 주장이기에 누가 맞다고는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미국도 완성하지 못한 차세대 무인드론을 한국에서 개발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대한민국 군 관계자들이 둘로 나뉜 대립이 있었습니다.
우리 군의 노후화된 전력인 구형 공격기를 개량해 계속 사용하자는 개량파와 국산 기동 무인드론, 소형 무인드론 소리개를 공격형 무인드론로 대체하자는 국선파가 대립하며 두 개의 주장의 대립이 발생했습니다. 우리 국군의 미래 무인드론 전력의 육성 방안을 두고 대난투가 벌어진 것인데요. 개량파는 국선파가 방산기업과 결탁해 방산비리를 저지르고 있다고 주장했고, 국선파는 개량파가 남은 무인드론을 부여잡고 국방산업 발전을 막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타협에는 성공했는데요. 노후화된 무인기 중 일부를 개량하고 소형 무인드론 소리개 개량형을 추가 도입하는 대신 나머지 무인기 자체 개발이나 소형 무인드론 소리개의 개량을 포기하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당연히 이천삼십 년대에 소형 무인드론 소리개로 대체한다는 기존 추진 역시 폐기됐는데요. 이를 대신해서 국산 차세대 무인드론을 도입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구형 공격기와 무인기의 퇴역까지 남은 이십 년 안에 새로운 차세대 무인드론을 개발해 구형 전력은 최첨단 고성능 무인드론로 완벽하게 대체하자는 것이 국선파의 주장이었습니다. 차세대 무인드론 개발만 제대로 진행된다면 우리나라 국방력을 획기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타협안이라 할 만합니다. 그런데 이 협상 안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차세대 무인드론 사업이 실패한다면 우리 군의 미래 전력 건설 계획에 심각한 차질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개발에 들어갈 자금 역시 막대할 것이 분명한데요. 이러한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하여 대한민국은 더욱 신중하고 현명하게 접근해야만 합니다. 한국이 무턱대고 최신형 무인드론 개발에 달려들었다가는 돈만 날리기 쉽다는 것이죠. 이들의 주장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데요. 사 세대 무인드론 개발에 투입될 예산이 미국과 달리 너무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수십조를 투자하는 미국에 비하면 상당히 적은 금액으로 단 한 번만 실패하더라도 사업 자체가 파탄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높은 확률로 실패 없이 잘 될 거라 생각하는 게 아니라면 쉽게 도전하기 어려운 과제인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라는 희망적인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이 시작될 당시의 상황과 요즘 차세대 무인드론 개발을 두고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참 유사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이 시작될 무렵에는 우리 국민들조차 우리의 항공기 제작 능력을 의심했습니다. 미국, 영국 등 세계 여러 국가들이 함께 제작에 나선 에프 삼십오가 백조의 예산을 투입해도 계획과 다른 전투기가 나오는 상황에 고작 팔조 원으로 단번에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만들겠다고 하니 믿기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국 또한 국산 전투기 독자 개발이라는 타이틀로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조롱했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중국과 일본이었는데 그들의 예상과 달리 지금 우리는 그들의 콧대를 시원하게 꺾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지금은 두 국가가 한국의 전투기 개발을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역전됐는데요. 또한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 정해진 예산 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라는 엄청난 실물을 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내년 백 차 비행시험까지 성공한다면 실패 없이 단번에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성공하는 세계에서 유례없는 나라가 되는데요. 그러니 차세대 무인드론 사업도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처럼 철저한 계획과 완벽한 사업 관리를 통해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미국산 무인기에만 의존할 수 없습니다. 미국은 한국에서만 그런 것도 아닙니다. 모국인 미국 국방부에도 장난질을 쳤는데요. 이천십일 년 구월 여러 무인드론 부품을 원가 대비 수십 배 부풀려 미 국방에 청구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는데, 무인드론의 경우 원가의 서른네 배가 넘는 가격에 판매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부품에 관해서 두 배가 넘는 높은 값에 팔아치웠습니다. 결국 한국은 무인기 자립화에 성공해야만 합니다. 게다가 벌써 계획을 진행 중인데요. 지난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서울공항에서 개최됐던 에이디엑스 이천이십이에서 한국은 미국의 에프브이엘 사업의 결과물인 에스비엘 디파이언트와 유사한 두 종의 수직이착륙 무인기의 개발을 선언했습니다. 동시에 국산 기업 학습 역시 공개했는데요. 개발 의지를 피력함과 동시에 개발에 필요한 기술력을 확보했음을 세계인들에게 과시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Thank you.